자, 예, 이건 정말 재밌게 즐거운 마음으로. 자, 가겠습니다.
여기 보이지 않는 진한 우정이 있다. 남자, 그리고 화려하기보단 강하고 더욱 진하다.
캐주얼은 또 통한다. 남성.
아니, 이 광고 웃겨요?
이거 혹시 옛날 기억나십니까?
아, 동춘섬유 이게 웃겨요?
근데 남자
이, 이게 좋잖아. 아,
남자의 우정은 알겠는데 약간 코드가 손, 손을 막 잡고 남자가 남자 지금 발, 발 누워 있잖아요.
네. 어.
그게 아니잖아요.
어. 아, 그런 생각. 음, 예, 그렇구나.
거리를 달리는 수많은 차량들, 그리고 많은 인파, 회백색의 우중충한 건물로 이루어진 삭막한 콘크리트 외양 등이 사백만이 함께 살아가는 대도시 부산의 면모입니다. 함께 살아가는 대도시 부산의 도심지의 지상 개발은 이제 그 한계점에 다다른 느낌입니다.
이한필이 아니가.
근데 옛날에는 다 이렇게 했나 봐요.
아, 그럼 이한필이가 잘한 거예요. 이거 잘, 잘한다고 한 거예요. 이한필이가 이 잘했어.
도시계획학자들은 지하 공간의 이용은 지상 공간 이용의 한계나 제약을 극복한 인간의 지혜로운 토지 이용의 한 측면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부산의 경우도 지하 공간의 확대는 필연적이고 이용 시간이나 이용자도 크게 늘어날 전망입니다.
에, 한동안 지하철이 하도 고가에 많은 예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하철을 하지 않고 에, 오히려 이면 도로를 더 개설한다든지 도로 보강을 하는 것이 막 경제적으로 타당한 거 아니냐 하는 여론도 컸습니다. 그것도 일리는 있습니다. 일리는 있지만은 부산의 경우로 봐서는 지금 현재 부산의 이제 그 지형 도시의
이게 이제 왜 막 이렇게 그 소위 말해서 인기가 있고 붐비냐 하면은 우선 여름에는 시원하잖아.
예.
그 겨울에 따뜻하잖아요. 화장실도 가깝게 있고. 우선 그러니까 나름대로 쾌적하니까. 예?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고. 그 당시에 하여튼 뭐 그러니까 여기 이 그림대로 굉장한 사람들이 그 이렇게 애호를 했지.
지금부터 부산 지하철 역무 자동화 설비 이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교대앞역은 어, 시내의 중심역에 속하기 때문에 에, 범어사 쪽을 가더라도 일 구간이고 편도를 선택하는 경우에 일 구간 표시를 갖다가 누릅니다. 이 경우에 에, 요금 표시판에서 백 원이 표시가 됩니다.
야, 이렇게 보이지만 진짜 최신식의.
그럼 이건 뭐 아주 대단한 거지, 대단한 거지.
항도 부산에도 이제 지하철 시대가 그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이제
만수, 이만수, 케이엔엔 사장.
케이엔엔 사장님. 아, 저는 처음, 처음 보는데요. 아, 이분이
그 한 대여섯 명이 대거 그냥 가가지고
아, 이 부산 지하철을 처음 타보니까 어떻습니까?
예, 이제 어, 막상 저희들 부산 지하철이 국내에서는 서울 지하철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로 개통하게 된 데 대해서 먼저 부산 시민으로서 저 가슴 뿌듯하게 생각합니다.
아, 아가씨는 이 지하철 타보니까 어때요?
아, 부산에서는 늘 기차만, 기차와 버스만 타보다가 예, 막상 지하철이 개통이 되어서 예, 지하철 타보니까 첫째 빠르고 각 역사가 좀 깨끗하고 아무래도 서울보다는 음, 더 세련됐다 그럴까요? 음, 좀 깨끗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이 전동차에는 이 국민학생들도 타고 있는데요.
국민학생 얘기하니까 그게 벌써 세월이 오랬다.
아, 학생들은 어때요? 이 지하철 처음 타보니까.
어, 나는 이 열차에 있는 물건도 좋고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사람도 많이 탈 수 있으니까 좋아요.
음, 학생은 어때요?
나는 밖에 보니까 아파트도 있고 병원도 있고 집도 많아서 기분이 좋은데 이 잡는 것도 새로 나와서 기분이 참 좋아요. 의자도 푹신푹신해요.
어, 지금까지 전동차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아이들 인터뷰 따기가 제일 어렵지 않습니까?
어렵죠. 근데 애들이 보니까 내가 그 우리 이만수 기자가 이제 영리하거든. 그러니까 이제 말 잘하는 사람들 딱 해가지고 한 거예요. 저거 <laughs> 골라서 한 거지. <laughs>